야, 이게 총 이게 해놨는 게 몇 주나 돼요?
아, 이게 주수가
예, 안녕하세요. 예, 갑을농원 대표 정준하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일곱, 여덟, 한 만주 정도.
음, 예, 요거는 민제피 접붙이려고 어, 대목을 이렇게 일렬로 쫙 해놓은 겁니다.
이거는 대목이 좋아가지고 잘 큽니다.
예, 뭐 총 주수는 한 만주 정도 되고요.
그래가 제가 이제 우리 집에 있는, 집에도 있지만은 온 저쪽 산중에 있는 그 트럭 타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
예, 거리는 뭐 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쫙 심어 놨습니다.
그리고 또 모주들이
요거는 이제 올 봄에 접붙여 가지고 올가을 되면 이제 상품으로 나옵니다.
예,
예, 아까 그, 저, 저, 어미묘, 예, 보신 것처럼 거기서 접수를 띄 가지고 여기에 접을 붙이면 내년에 뭐 크기가, 예, 오십에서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자랍니다. 전체적으로 대목수는 뭐 이렇게 쭉, 음, 해놨습니다. 예, 오늘은, 예, 민제피 접붙이는 대목, 예, 이 실생을 심어서 이 년 키운 겁니다.
보조사업, 예, 예.
예,
이어도 보조사업을 통합니다.
이상입니다.